네, 1분 식당입니다. 며칠 전에 진도를 다녀왔습니다. 7일 정도 다녀왔는데요. 카페, 식당, 명소 다 해서 한 56곳을 다녔더라고요. 그 중에 괜찮았던 명소와 카페, 식당 정도만 추려서 이야기해볼게요. 시작하죠. 첫째, 이쁜 정원 갔던 곳 운림산방입니다. 사진에 안 담길 만큼 이쁜 연못과 꽃, 한옥의 모습들이 잘 어우러지는 곳이었습니다. 잠깐 한번 같이 둘러볼까요? 어때요? 이쁜 곳들이 되게 많죠? 저는 운림산방 중에 딱 기억에 남았던 곳이 있는데 여기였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은 쌍계사, 운림산방 바로 옆에 있습니다. 입구부터 쌍계사까지 걸어가는 길이 엄청 이뻤어요. 가는 동안 산새 소리가 엄청 들립니다. 절까지 가는 길이 되게 느낌 있어요. 자연 친화적이고 평화롭습니다. 그리고 바로 근처에 한옥 카페 있거든요. 엄청 이쁜데 뒤에서 마저 할게요. 둘째는 비밀 장소 같은 곳입니다. 여귀산 돌탑길.
아무것도 없지 뭐. 이야, 뭐야 이거.
근데 멋진 걸 보여드릴게요. 자, view가 되게 좋죠? 여긴 되게 특이한 곳입니다. 돌탑 뒤로 이쁜 정자가 있고 망원경도 있고 또 산책로까지 만들어 놨습니다. 도대체 이 뜬금없는 자리에 뭐지 싶어요. 그리고 문지기도 있습니다. 이 친구예요.
이거
하여간 여기가 되게 크지는 않은데 아기자기하고 특이하다는 느낌이 많이 듭니다. 도로가에 뜬금없이 있는 아담하고 이쁜 곳, 보금자리 같은 느낌이 듭니다. 아마 진도 오시면 여기 찾아오는 분들 많지 않을 거예요. 조그만해서 모르고 지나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18번 동남부 해안도로를 따라가시면 됩니다. 탑골의 탑 이야기라고 검색하면 나올 겁니다. 세 번째는 숨겨진 viewpoint 금갑해변입니다. 금갑해변은 가까이서 보는 것보다 멀리서 보는 게 더 이뻐요. 해변가에서 보면 바다가 저 뒤에 있죠. 그래서 별로 안 이쁩니다. 그럼 어디로 가냐? 이 장소에서 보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근데 아마 여기 오는 길을 못 찾을 거예요. 표지판 이런 게 없거든요. 인터넷에 소개도 안 되어 있습니다.
저쪽에 보이죠? 저기 길. 저렇게 이렇게 오셔가지고 이 길로 쭉 오셔가지고 이렇게 가도 되고요. 혹은 길로 쭉 오셔서 이렇게 이렇게 가셔도 됩니다.
들리들 검색하셔서 차를 대고 쭉 오시면 됩니다. 넷째, 노란빛과 초록빛이 공존하던 곳 용장성입니다. 엄청 이쁘죠? 제가 진도를 돌아다니면서 꽃을 볼 만한 곳이 없나 했는데 여기에 있었습니다. 여긴 용장성 앞에 있는 곳입니다. 이렇게 유채꽃밭이 펼쳐져 있어요. 안에 들어갈 수 있는 통로만 만들어 놨으면 대박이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용장성 들어가면 생각보다 아주 괜찮습니다. 성터도 광활해서 초록빛 풍경이 확 들어옵니다. 거기에 용장성 주변에 한방길이 되게 이쁘죠. 길지 않아서 힘들지도 않아요. 다섯 번째는 해로 바다를 물들일 때 보이는 낙조 포인트입니다. 진도의 낙조가 제일 이쁜 날은 비 온 다음 날이 가장 이쁘다고 해요. 저는 낙조를 보러 배 타고 밖에 나갔습니다. 근데 나가자마자 얘네들이 달려듭니다.
와, 이게 뭐지? 계속 따라옵니다. 한 20분 따라오더라고요. 낙조 포인트는 세방 낙조로 가셔도 되는데요. 좀 숨겨진 곳을 알려드릴게요. 찾느라 고생했습니다. 진도 낙원로 해안로를 따라가다 보면 바람이 머무는 곳이라는 이 조형물이 있는 장소가 있어요. 여기에서 보면 이런 바다가 보이는데요. 낙조가 있는 날 보면 끝내줍니다. 정자가 있죠. 여기 앉아서 뭐 드시면서 편하게 낙조 보시면 잘 왔다 싶을 겁니다. 여섯 번째는 진도 케이블카입니다. 진도 타워에서 출발하면 반대편 우수영 관광지에 내려줬다가 돌아옵니다. 진도대교 주변의 바다가 한눈에 들어오죠. 여기는 물살이 엄청 강해요. 바다가 운다는 울돌목이라는 이름이 딱 맞아떨어집니다. 우우 하면서 소리가 나죠. 저기가 울돌목 스카이워크입니다. 케이블카에서 내려서 보시고 돌아오면 되죠. 진도 케이블카를 타면 진도타워 전망대는 무료입니다. 일곱 번째 귀여운 진돗개 테마파크입니다. 진도까지 왔으니까 진돗개를 봐야겠죠. 성견들도 있고 아이들도 있어요. 이 친구는 알아서 만져달라고 하더라고요. 여덟 번째 남도 진성입니다. 유명한 곳이고 이쁘긴 해요. 근데 하필 공사 중이라 살짝 매력이 반감되게 느껴졌습니다. 공사가 끝나면 훨씬 더 이쁜 모습이 나오겠죠. 자, 그리고 이제 카페와 식당을 보여드릴 텐데요. 카페부터 할게요. 시작하죠. 첫 번째 카페는 강아지한테 영업당한 곳입니다.
안녕?
황당하죠? 진짜예요. 그때가 2일차 아침이었거든요.
<laughs> 너 누구냐 근데? 이제 가. 가 이제. 야, 씨, 너 때문에 온다, 너 때문에. 씨. 알았어, 알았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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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들어가, 들어가. 갈게, 갈게. 알았어, 갈게, 갈게. 아, 지금 안 하는구나. 가.
두 번째는 인테리어가 신기한 곳입니다. 별천지 모텔 카페예요. 모텔을 카페로 개조한 곳인데요.
야, 이 카페마다
그래서 방마다 카페 인테리어를 다르게 해놨고 화장실도 붙어 있습니다.
화장실도 다, 누가 있을까봐. 와, 우와, 이쁘다.
세 번째, 하와이안 느낌이 나는 곳입니다. 나노로그 스토어라는 곳인데요. 되게 이쁘고 해변가에 있을 법한 실내 분위기가 특징입니다. 약간 하와이안 특유의 여유 있는 느낌 있죠?
진짜
그게 있어요. 그리고 카페에서 키우는 개가 한 마리 있더라고요.
강아지.
그리고 여기서 잠깐, 진도에는 막걸리가 좀 유명하거든요. 사장님이 막걸리 주조장을 추천해줬습니다. 여기가 되게 맛있다고 해요. 근데 못 먹어봤습니다. 그게 너무 아쉬워서 남겨놨어요. 저 대신 가주신다면 맛이 어떤지 댓글 좀 달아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진도에서 가장 유명한 카페입니다. 모노상회라는 곳인데요. 인스타 감성으로 가장 제격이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인가 진짜 사람들이 많이 옵니다. 진도쏠비치 바로 앞이라 지나가는 길에 들려보셔도 좋을 겁니다. 다섯 번째는 저의 최애 카페, 일단 보시죠. 구름숲 아토리, 여기 진짜 이쁩니다. 여기 진짜 이뻐요. 앞에서 소개한 운림산방에서 되게 가깝습니다. 제가 갔을 때 사람이 저밖에 없어서 한 3시간 동안 혼자 유유자적거렸던 기억이 나요. 사장님이 밥 챙겨주는 고양이도 몇 마리 있는데 뭐 그랬습니다. 그리고 여기 커피 맛있어요. 핸드드립으로 드실 수 있고요. 여섯 번째는 섬 안의 섬, 진도 접도에 있는 카페 수푸망입니다. 여기 대박이죠. 진도 옆에는 접도라는 섬이 있어요. 차 타고 갈 수 있는데 섬에는 볼 게 딱 하나밖에 없어요. 카페 수푸망 여기입니다.
와우.
일단 여기 고인물이 있어요. 이 친구들 사람을 잘 따릅니다. 얘네의 동네 친구들이 두 마리 더 있는데 자기들끼리 막 돌아다니면서 놀더라고요.
20개예요?
네, 애들이 안 나가요.
아.
손님들만 들어오면.
그리고 도라지 라떼 한번 드셔보세요. 생도라지가 그냥 씹힙니다.
이것도 거의 생더덕 씹히던데요?
우리 시어머니가 밭에서 직접 해주세요.
아, 더덕을 거기서 갖고 와서 여기서 드시는.
바로 제가 저희 옆에가 집이에요.
어쩐지 씹히길래 깜짝 놀랐어요. <laughs> 진짜로.
네, 가루 일체 안 써요. 손님들한테는 최고로 대접을 하려고 하는데 저 나름 소신을 갖고 해요.
네. <laughs>
그리고 구운 갈릭빵 어디서 가져오는 게 아니라 그때그때 구워줍니다.
이게 아주머니.
접도에서 하나밖에 없는 카페라고 해서 비싼 거 하나도 없고 3,500원이에요.
아저씨.
사장님은 정말 친절합니다.
네.
일곱 번째, 현지인도 모르는 카페 빨간 수진재입니다.
카페인 줄 알았는데 미술관이라고 적혀있는 사인도 있고.
딱 봐도 특이하죠. 여기는 카페인데 갤러리 전시관 이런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엄청 유명한 작가분 아내분께서 운영을 하시죠. 진도는 이런 갤러리나 미술관이 진짜 많아요.
여기 있네.
아무튼 한번 가보세요.
카페인 줄 알았는데.
자, 이제 1분 식당이니까 식당 갈까요? 첫 번째, 최강의 순대국밥집입니다.
맛있죠.
진도를 들어가기 전에 해남을 지날 텐데요. 굳이 진도까지 가는 길에 순대국밥을 먹어야 되나 하면서 들어왔는데 네, 먹어야 됩니다. 일단은 깔끔한 파양부터 시작하는데 순대가 엄청 깔끔하고 맛있습니다.
일단 이거는 하나만.
순대국밥집은 역시나 순대가 근본이 돼야 된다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계산할 때 보니까 주방도 엄청 깔끔합니다. 저는 마음을 뺏긴 곳이에요. 물론 제가 국밥충이라 사심이 조금 들어간 것 같긴 합니다. 둘째는 골목길 돈가스집, 그냥 경양식입니다. 진도읍에서 은근히 유명하더라고요. 8,000원짜리보다 9,000원짜리 비후가스가 훨씬 맛이 좋았습니다.
네.
맛이 엄청나다 미쳤다 느낌은 아니에요. 보통보다 살짝 맛있다 정도. 근데 여긴 이상하게 분위기가 왠지 가고 싶은 곳이었습니다. 맛도 덤덤하게 말하긴 했는데 한 번쯤 먹을만 합니다. 세 번째는 재래식 찐빵 정선 찐빵 팥빵입니다. 버터크림 치즈 리코타 에그타르트 먹는 것처럼 눈이 확 뜨이는 그런 맛은 아니거든요.
어서오세요.
다만 평소 먹던 일반 찐빵보다 쫀득하면서 수분기도 머금고 있는 듯이 찰기가 있는 빵이었습니다.
맛있게
가격도 5개에 5,000원밖에 안 해요. 관광지라고 해서 가격이 높고 이런 거 전혀 없죠. 진도 가운데에 있어서 가기도 좋습니다. 네 번째는 사랑마실 전라도 백반 먹어봐야죠. 근데 보시면 네이버 평점이 낮아요. 3.63밖에 안 되잖아요. 그래서 뭐 이런 곳을 추천해 하실 수도 있어요. 심지어 검색해도 잘 안 나올 겁니다. 맛이 없는 게 절대 아니라 동네 분들 위주로 가는 식당입니다. 그래서 낮은 거예요. 블로그 봐도 딱 두 개밖에 리뷰가 없죠. 여기는 SNS 이런 것도 잘 안 합니다. 8,000원인데 12첩 백반 잘 나옵니다. 1인 식사도 되죠. 둘이 가시면 아마 반찬 몇 개 더 있고 찌개 시켜 드시면 훨씬 더 푸짐하게 나올 거예요. 막 알려진 데 가도 되게 좋죠. 근데 여기에서 간단하게 드셔도 전라도 백반을 충분히 저렴하게 드실 수 있을 겁니다. 다섯 번째는 아침에 가기 좋은 백반집 뷔페집입니다.
다 나왔어?
반찬 퀄리티가 되게 좋았어요. 아침에 백반 어디서 드시고 싶다 하면 여기만한 곳이 없을 겁니다. 그리고 반찬을 먹으면 알겠지만 되게 신선합니다. 주방도 엄청 깔끔하고요. 아주머니 엄청 친절하시고요. 반찬 가짓수가 미친 듯이 많은 건 아닌데 거의 다 신선하고 맛이 좋아요. 아침에 가니까 앞에서는 김밥 싸고 계시고 뒤에서는 채소를 삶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점심에는 사람이 많으니까 아침에 가시는 게 딱 음식 나왔을 때라 좋을 겁니다. 여섯 번째는 진도 쏠비치 가는 길에 여기 들려보세요.
일몰 재테크여서
진도 이어라, 파스타, 대파수육 샐러드 등을 파는 곳입니다.
노을이 원래 오는 길에
조금 뜬금없죠? 아니 왜 진도 가서 파스타를 먹어 싶잖아요. 저도 그 생각하면서 다녀왔는데요. 대파수육 전복 파스타 두 개 먹었습니다. 전복 파스타 이거를 드셔보세요. 확실히 임팩트가 있습니다. 전복이 신선한 거는 기본인데 먹기 전부터 향이 엄청 좋더라고요. 이건 제가 좀 와 맛있다 하면서 먹었어요. 수육은 배불러서 조금 남겼는데 아무튼 전복 파스타 이거는 추천합니다. 설령 입에 맞지 않더라도 두 명이 가면 하나하나 시켜서 나눠 먹으면 되잖아요. 아마도 아 이런 향과 맛의 파스타구나 하면서 임팩트가 있으실 거예요. 일곱 번째는 신호등 회관, 엄청 유명한 곳이죠. 연예인들도 많이 오고 블로그 리뷰도 엄청 많았던 집입니다. 양념게장 하나, 낙지 비빔밥 하나 이렇게 먹었는데 가격이 좀 높아서 그런지 반찬들이 꽤나 잘 나왔던 것 같아요. 생선이나 잡채들은 얼마든지 가져다 드실 수 있고요. 근데 가격대가 있다 보니까 뭐 엄청 특별하다 이렇게는 조금 못 느낀 것 같아요. 여덟 번째는 작은 갤러리입니다. 여기가 수제비 해물파전이 엄청 유명한데요. 여기가 진짜 특이한 게 수제비 집인데 갤러리를 같이 합니다. 전시를 하고 계세요. 여기 작가분이 앞에서 계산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뭔가 분위기가 뭐 수도권에 있는 집들과는 정말로 많이 다르죠. 수제비인데 바지락이 들어갑니다. 바지락이 들어가면 보통 마늘도 조금 들어가서 시원하고 칼칼한 육수가 나오잖아요. 근데 여긴 마늘 향이 거의 없어요. 시원하고 맑은 채소와 함께 우러난 바지락 육수를 먹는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은은해요. 아주 살짝 눈곱만큼 국물에 간이 배어있는 정도. 다른 지역에 있어도 충분히 잘 될 맛과 분위기였습니다. 아홉 번째는 해남의 매화식당입니다. 역시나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매화식당이라고 있습니다. 여기도 1인 백반이 가능한데 10,000원입니다. 그래서 좀 비싼 거 아닌가 싶은데 이렇게 나오면 나쁘지 않죠. 해남의 대흥사 갔다가 같이 들려보시면 딱 괜찮을 겁니다. 네, 여기까지 갈만한곳 8곳, 카페 7곳, 식당 9곳을 소개했어요. 취향 따라 일정 따라 다니면서 참고하시면 될 겁니다. 진도가 되게 생각보다 넓고 곳곳에 이쁜 곳이 되게 많더라고요.
제가 지금 갈 곳은 어디냐면 여기 풍경이 보이죠? 근데 여기도 훨씬 잘 보이는 곳으로 갈 겁니다. 바다가 뻥 뚫린 바다가 보이는 그런 곳이 있어요. 길 막힌 게 아니에요. 올라가면 아주 멋진 곳이 나옵니다. 보시죠.
그래서 알려지지 않은 포인트들을 찾아다니는 재미도 있었어요. 1분 식당이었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